오늘은 스팀에서 게임을 설치할 때 손상된 디스크 문제로 다운로드 되지 않을 때 소개하는 방법을 순차적으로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는 방법은 스팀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합니다. 바탕화면 바로가기에 마우스 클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눌러 클라이언트를 실행하고 다운로드가 진행됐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스팀 클라이언트를 완전히 종료한 다음에 다시 실행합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클라이언트를 종료를 한 다음에 바탕화면 작업 표시에 마우스 클릭, 작업관리자를 누르거나 단축키 이에스씨, Shift, 컨트롤 키를 눌러 작업관리자 창을 띄운 다음에 프로세스 목록을 보면 스팀 클라이언트 서비스가 있고 스팀 클라이언트 웹 헬퍼가 있는데 이 목록은 건들 필요 없이 스팀 삼십이 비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작업 끝내기를 눌러 이렇게 프로세스를 종료한 다음에 스팀 클라이언트를 실행하고 손상된 디스크 문제가 해결됐는지 확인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다운로드 캐시를 정리하는 것으로 클라이언트 좌측 상단에 있는 스팀을 눌러 설정을 누르고 다운로드 탭을 누른 다음에 다운로드 캐시 삭제 항목에 있는 캐시 삭제를 눌러 팝업이 뜨면 확인을 눌러 진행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로그아웃이 진행되면서 프로그램이 재실행되는데 플레이 팝업에서 계정을 선택하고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적용한 다음에 오류가 해결됐는지 확인합니다. 네 번째로 적용할 방법은 설치 경로를 변경하는 것으로 적용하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설정 메뉴로 이동한 다음에 좌측 메뉴에서 저장 공간을 누른 다음에 로컬 드라이브 부분에 목록을 펼친 다음 여기에서 드라이브 추가를 누릅니다. 팝업이 열리면 목록에 있는 새로운 드라이브를 선택한 다음에 추가를 눌러 등록하면 되고요. 이렇게 등록한 다음에 저장 공간을 추가한 드라이브를 선택을 하고 게임 설치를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장 공간에 있는 드라이브 선택에서 별도로 백업용 하드디스크를 추가하지 않고 로컬 드라이브 C 드라이브만 사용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별도로 용량이 큰 외장하드라든지 유에스비를 연결한 다음에 드라이브를 추가를 누르고 게임을 설치하면서 오류가 해결됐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디스크 오류 검사를 진행하면 되는데 적용하는 방법은 키보드에 있는 윈도우 로고키와 R을 눌러 실행창을 띄운 다음에 씨엠디라는 명령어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명령 프롬프트 창이 활성화되면 다음에 명령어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참고로 다섯 번째 방법부터 입력한 명령어는 더보기에 첨부할 링크를 눌러 메모장 파일을 다운로드하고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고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디스크 검사를 진행한 다음에 문제가 해결됐는지 확인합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오류가 발생한 게임의 무결성 검사를 진행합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스팀 클라이언트 상단에 있는 라이브러리 탭을 누른 다음에 오류가 발생한 게임에 마우스 클릭, 속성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게임 무결성 검사를 진행한 다음에 다시 게임을 설치하고 오류가 해결됐는지 확인합니다.
일곱 번째 방법은 네트워크 설정을 초기화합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앞서 다섯 번째와 동일하게 윈도우 로고와 R을 눌러 실행창을 띄우고 마찬가지로 씨엠디 명령어를 입력한 다음에 확인을 누릅니다. 명령 프롬프트 창이 열리면 다음의 명령어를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눌러 네트워크 설정을 초기화한 다음에 컴퓨터를 재부팅한 다음 오류가 발생했던 게임을 다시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방법은 방화벽이나 백신 프로그램에서 스팀 클라이언트를 예외 목록에 추가합니다. 윈도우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윈도우 디펜더 백신을 사용하는 분들은 윈도우 시작키를 눌러 제어판으로 이동한 다음에 윈도우 디펜더 방화벽을 누릅니다. 다음으로 좌측에 있는 메뉴에서 제일 위에 있는 앱 또는 기능 허용을 누른 다음에 허용되는 앱 목록에서 스팀을 찾아 추가합니다. 개인과 공용 항목에 보이지 않는다면 스팀을 선택한 다음에 설정 변경을 눌러 여기에서 설정하고 적용하면 됩니다. 윈도우 디펜더가 아닌 다른 백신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분들도 사용하는 백신 설정 메뉴로 이동하면 다운로드 차단 옵션에서 예외 목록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네이버나 구글 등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면 어렵지 않게 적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소개한 여덟 가지 방법은 대표적인 해결법으로 어지간하면 거의 다 문제가 해결되겠지만 혹시라도 안되는 분들은 프로그램 완전 삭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설치한 스팀을 잔여 파일 없이 깨끗하게 제거한 다음에 최신 버전으로 다시 설치를 해보시고, 그래도 안되면 귀찮더라도 구글링으로 다른 방법을 직접 찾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스팀 게임을 하면서 다운로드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